짐, 내말 듣고 있어? 거기 있는 거야? 지금 약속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어 전에 나한테 했던 말 있잖아 내 안에 뭔가 있어 짐 당신이 필요해 오고 있다고 말해줘 중단하고 속보를 찾는 중습니다 악명 높은 반란자 짐 레이너가 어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. 그는 간단한 심문 후 즉결 처형되었습니다. 맹스크 황제의 성명입니다. 치레하른 자치령 시민 여러분, 마침내 길고도 길었던 악몽이 끝났습니다. 가간 무도한 테러리스트 제임스 레이너가 죽었습니다. 그의 죽음과 함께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. 로토스는 우리 자치정에서 후퇴했대. 저 그의 위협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사라졌습니다. 저그 군단은 우두머리를 잃고 우학지절이 됐습니다. 뭐지? 않아 차행성에 남은 저 그도 모조리 서탕할 것입니다. 한마디로 우리 자치정이 승리했습니다. 우리의 안보 전선은 이상 없습니다. 변신 하십시오 나의 신민들이여. n 스 x t 법 장치 가동. 목표지는 적극 구역. 출발하시겠습니까? 출발해.